인생이란 무엇인가? 5월 28일. 이교도의 세계에서 부는 명예와 권력의 상징이다. 그러나 그리스도 교도에게는 부는 그것을 소유한 자의 약점이나 허위의 증명에 불과하다. 부유한 그리스도 교도는 발없는 경주마라는 말과 같이 모순된 말이다. 사람들은 완전히 물욕에 사로잡혀 대인관계 속에 나타나는 사람 마음의 움직임을 자기의 재산을 불린다는 생각에서만 관찰할 뿐이다. 그들의 존경심은 상대방의 부에 정비례하며 인간의 내면적 가치와는 아무 상관이 없다. 그러나 진정으로 깨달은 사람은 이성적인 존재로서의 나에 대한 존경심에서 자신의 재물과 돈을 부끄러워한다. 에머슨. 이번에는 부자들에게도 한마디 하겠습니다. 당신들에게 닥쳐올 비참한 일들을 생각하고 울며 통곡하십시오. 당신들의 재물은 썩었고 그 많은 옷가지들은 좀먹어버렸습니다. 당신들의 금과 은은 녹이 슬었고 그 녹은 장차 당신들을 고발할 증거가 되며 불과 같이 당신들의 살을 삼켜버릴 것입니다. 당신들은 이와 같은 말세에도 재물을 쌓았습니다. 잘 들으시오. 당신들은 당신들의 밭에서 곡식을 거두어들인 일꾼들에게 품삯을 주지 않고 가로챘습니다. 그 품삯이 소리를 지르고 있습니다. 또 추수한 일꾼들의 아우성이 만군의 주님의 귀에 들렸습니다. 야고보서 제5장 1절로 4절. 나는 도처에서 사회복지라는 이름 하에 자신만의 이익을 쫓아 가난한 사람들을 착취하는 부자들의 음모를 보고 있다. 토머스 무어. 빈곤은 우리에게 지혜와 인내를 가르친다. 라자로는 빈곤 속에 살았지만 마침내 영생의 약속을 얻지 않았는가. 야고보가 원했던 것은 오직 빵뿐이었고 요셉도 극도의 빈곤 속에서 노예였을 뿐만 아니라 죄수이기도 했지만 그 때문에 우리는 더욱 더 그에게 경의를 느낀다. 우리는 밀을 나누어 주었을 때의 그보다 감옥에 있었을 때의 그를, 재상이 되었을 때의 그보다 쇠사슬에 묶였을 때의 그를 찬미한다. 우리는 이러한 것을 상기하고 그 수많은 위업으로 빛나는 부귀와 명예가 아니라 또 쾌락과 권력이 아니라 선덕에 의한 빈곤과 쇠사슬, 족쇄, 그것에 대한 인내를 경탄하고 찬미하자. 요한 줄라토우스트.
부의 소유는 오만과 잔인, 자만으로 인한 난폭, 부패와 타락의 뿌리이다. 표지. 부자의 냉담함은 차라리 그들의 동정심만큼 잔인하지 않다. 루소. 부자를 존경해서는 안 된다. 그들의 생활에서 멀리 떨어져서 그들을 가엽게 여겨야 한다. 부자는 자신의 부를 자랑할 것이 아니라 부끄러워해야 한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